아이고 죽어야지 하시나요? 내 입술의 말이 내 남은 인생을 결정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평안의 뜰 가족 여러분, 하루에 몇 번이나 죽겠다는 말을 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아이고 삭신이야 죽겠네. 밥 먹다가도 내가 밥만 축내는 식충이지. 빨리 죽어야지. 자식들이 용돈 주면 오래 사는 게 죄다. 내가 얼른 가야지. 사실은 진짜 죽고 싶은 게 아니라 나 이렇게 힘들다. 나 좀 알아다오 하는 마음인 거 잘 압니다. 하지만 듣는 자식들은 처음엔 위로하다가도 자꾸 들으면 엄마 제발 그 소리 좀 그만하세요 하고 짜증을 냅니다. 무엇보다 그 말이 내 귀에 들려서 내 마음을 점점 더 우울하고 힘 빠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에는 무서운 힘이 있습니다. 말은 씨앗이라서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공기 중에 심어지고 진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성경은 여러분의 혀에 죽고 사는 권세가 달려있다고 경고하십니다. 인생의 핸들을 잡고 있는 혀의 권세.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입술에 생명의 파수꾼을 세우며 들어보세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한 말을 내가 먹고 삽니다. 죽겠다고 하면 죽을 일만 생깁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살리는 말을 심으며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살 것이다. 선포하며 읽어봅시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농부가 밭에 가라지를 심어놓고 쌀이 나오길 바랄 수는 없지요. 죽어야지, 아프다, 슬프다는 가라지 씨앗입니다. 그걸 매일 뿌리니까 인생이 고달픈 겁니다. 오늘부터는 입버릇을 딱 고치세요. 아이고 죽겠다가 나올라 치면 혀를 깨물어서라도 아이고 주님 감사합니다 로 바꾸세요. 빨리 가야지 대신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건강하게 살자 라고 선포하세요. 여러분이 살맛 난다고 말해야 뇌가 착각해서라도 엔돌핀을 만들어내고 몸이 살아납니다. 내 입술이 변하면 내 노년의 풍경이 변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힘들다는 핑계로 습관적으로 죽겠다, 망했다, 쓸모없다 하며 나 자신을 저주했던 악한 말버릇을 회개합니다. 내 혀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이제는 부정적인 탄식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감사와 축복의 말만 하게 하옵소서. 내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을 맛보며 남은 생을 찬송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이 시간 부모님의 부정적인 말 때문에 마음에 짐을 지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죽어야지라는 말이 자녀들에게는 비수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 부모들의 입에서 자녀를 향한 축복과 격려의 말만 나오게 하시고 그 말대로 자녀들이 형통케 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생명의 언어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르신 죽겠다 하면 저승사자가 옛다 소원이다 하고 진짜 데려갑니다. 이제부터는 아파도 아이고 살겠다 하시는 겁니다. 약속. 이 생명의 처방전을 만날 때마다 신세 한탄하고 죽는 소리 하는 친구분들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이 사람아 말대로 된다네. 좋은 말 좀 하게 하고 입을 막아주시고요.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 복된 말을 배달해 드립니다. 오늘도 살맛 난다 외치는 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